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요일 밤인데요. 스탁엑스에서 주문했던 신발이 오늘 도착해서 갑작스럽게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이 신발은 퍼포먼스 러닝화가 아니라서 제가 신어보고 큰 특이점이 없다고 하면 그냥 언박싱만 하고요. 별도의 리뷰는 하지 않을 생각이기는 합니다. 궁금하실 테니까 빨리 열어볼게요. 오늘 소개할 신발은 로드레이버라고 하는 옛날 테니스 선수의 이름을 딴 말 그대로 테니스화입니다. 익히 아시는 스탠 스미스 같은 그런 테니스화고요. 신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국내에서도 이 신발을 전혀 구할 수 없는 건 아닌데 지금 아디다스랑 노아라고 하는 브랜드가 콜라보를 한 로드레이버 브랜드가 따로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게 요 부분은 옆에 측면은 메쉬 타입으로 돼 있어서 그게 흰색이라서 굉장히 때가 잘 탈 것 같아서 원래 로드레이버 형태인 이 가죽 신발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아주 자세하게 앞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크랙이 가 있습니다. 이 신발은 크랙 버전이고요. 로드레이버는 70년대 되게 유명한 테니스 선수시래요. 그랜드슬램도 달성하신 되게 유명하신 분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스타엑스 로고가 들어간 신발을 받아보니까 기분이 좋기는 하네요. 생긴 건 어딘가 모르게 스탠 스미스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중창이 굉장히 cupsole 형태이기는 한데 되게 두껍고 무겁기는 되게 무겁습니다. 400g 넘게 나갈 것 같아요. 꽤 무겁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스탠 스미스 같은 이런 cupsole 운동화의 전형적인 형태를 띠고 있기는 합니다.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 로드레이버라고 하는 이 신발의 이름이 아디다스 로고랑 같이 들어가 있고요. 스탠 스미스처럼 얇은 두께였다면 되게 좋았을 텐데 많이 이 중창이 좀 두껍고 단단하고 쿠션도 거의 느껴지지 않기는 합니다. 아, 되게 걱정되네요. 너무 이쁜 신발이라서 마음에는 드는데 무게 때문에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인솔은 붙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아디다스 콘소시움이라고 하는 로고가 일렬로 쭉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탠 스미스는 이 앞에 또 스탠 스미스 할아버지의 얼굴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 신발도 이렇게 로드레이버 할아버지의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은은하게 마치 메탈 느낌으로 로고가 들어있어서 되게 고급스럽긴 하네요. 스탠 스미스도 고급스러운 신발인데 그거보다 훨씬 더 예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긴 합니다. 설포 끝에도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완전히 다 풀로 가죽이라서 이 뒤축도 다 가죽이거든요. 신발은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문제는 항상 신는 사람이 고급스럽지 못해서 문제죠. 제가 가지고 있는 바르셀로나도 이런 느낌이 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TRX 빈티지 같은 신발, 제가 만약에 이걸 리뷰하게 되면 그런 신발도 한꺼번에 쫙 깔아서 설명드릴게요. 이 솔포 자체가 아예 다 가죽으로 되어 있네요. 다 가죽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의 천으로 된 소재는 없기 때문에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나가기는 나갈 것 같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여기 표면이 마치 페인트가 말라 붙은 것처럼 이렇게 크랙이 가 있는데 요게 시간이 되면 조금씩 뜯어져 나가지 않을까, 아마 그 멋으로 신는 신발이 아닐까 싶어요. 어느 정도의 크랙인지 짐작이 가실 것 같습니다. 이 신발을 신고 얼마나 운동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테스트는 좀 해보고요. 조금 독특한 측면들이 좀 있어서 다시 한번 이 신발을 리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무거운 거 알고 샀고 가죽인 거 알고 샀고요. 너무 마음에 드는 재질을 갖고 있기는 합니다만 살짝 겁도 납니다. 최근에 제가 아주 가벼운 신발들만 신고 있다 보니까 이 신발을 얼마나 적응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제원을 설명 안 드렸는데 사이즈는 정 사이즈 260으로 샀고요. 스탁엑스에서 이 신발을 14만 4천원 구매했습니다. 이 신발이 어디서 오는지 경로를 알려주는데 미국의 신시내티에서 왔더라고요. 바다를 건너서 온 신발입니다. 신발이 왔으니까 제가 환복하기 전에 잠깐 신은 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로드레이버 크랙 버전을 신고 있습니다. 일단 첫 느낌은 스탠 스미스도 전체가 다 가죽 소재고 이 신발도 전체가 다 가죽 소재인데 스탠 스미스 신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가죽이 되게 유연합니다. 근데 이거는 완전 빳빳해요. 이거는 그냥 라코스테나 프레드 페리 이런 데서 나오는 플랫한 슈즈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에 훨씬 가깝습니다. 운동하려고 신는 신발은 절대 아니고요. 예뻐서 산 건데 느낌이 어떨지 조금 더 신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크랙 느낌이 굉장히 까실까실해서 양말이나 천 같은 게 닿으면 좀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크랙 단면은 되게 까칠까칠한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되게 예뻐 보이기도 하고 촉감도 특이해서 신는 재미는 좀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발볼은 오히려 바르셀로나보다는 살짝 넓어서 저는 아주 넉넉하긴 한데 일반 발볼이신 분들은 한 치수 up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국내에서는 에트모스나 카시나 같은 데 가시면 아디다스도와 로드레이버 버전이 따로 있으니까 그걸 또 찾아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긴 합니다. 약간 영해 보이는 outsole하고 요 뒤쪽이 녹색과 파란색이 서로 교차되게 되어 있어서 제가 신기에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이 가죽 신발을 찾아서 신는 겁니다. 발 앞꿈치가 접히는 부분부터 크랙이 떨어져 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그런 걱정이 살짝 드네요. 이런 신발, 특이한 신발 신어보는 것도 또 재미겠죠. 100km 테스트를 하고 나면 이 신발에 크랙이 어느 정도 벗겨져 나가는지 그런 걸 보여드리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저는 약속드린 대로 주말에 뉴발란스 프레시폼 X 템포 V2를 리뷰하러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